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 마이클 잭슨을 닮은 여인 이런 거 하면서 공격을 아주 세게 받으니까 오히려 이게 비호감도가 좀 낮아진 효과가 있거든요.
네. 음.
약간 동정론 같은 게 형성되는 게 있어서 당에서도 조금씩 뭐 외부 일정 늘려도 되지 않겠냐고 하는 분들이 많아지긴 했어요.
아, 네.
근데 뭐 제 생각에는 뭐 굳이 어차피 김혜경 씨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최근에 종교계 인사분들 만나는 거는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.
어떤 거죠?
첫 번째는 종교계 인사분들은 박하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따뜻하게 막아, 맞아주시는 거고, 아, 그럼요.
사실 오는데 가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.
오시는 분들 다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분들이니까.
그렇죠. 불교하고 기독교 어떤 분들 만났어요?
네, 됐을 때 나쁠 것도 없고, 또 두 번째로 최근에 무속 논란이니 뭐 신천지 논란이니 이런 것도 많지 않습니까?
아,
그래서 정통 종교인들을 만나서 아, 내가 그런데 막 그렇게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보여준 효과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.
그리고 우리 박 변호사님이랑 같이 방송하면서 많이 예측을 했잖아요, 우리가.
제가요?
결국에는 녹화 중계할 것이다 라고.
어, 장성철 교수님께서 항상 했던 말입니다.
네, 그래서,
생방 모습보다는 녹화해서 사진 같은 게 공개될 것이다.
네, 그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대로 하고 있네요. 네.
그게 위험성을 줄이고, 다른 여러 가지 구설수를 줄이고, 또 뭐 위험도도 줄이고,
줄이고, 어.
하지마, 보도야.
부작용도 줄이고, 그러는 방법.
얘기하지 마.
자, 음, 일단은 뭐 공개, 비공개, 뭐 공개 활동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조금 조금씩.
신비주의.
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법적인 요소들이 몇 개가 남아있어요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일단 이거 내사 보고서 유출한 경찰관은 지금 불구속 기소가 됐고, 그것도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한참 있다가 지금 또 사건 처리가 되고 있거든요.
음.
이천십구 년도에 입건한 걸 제가 알고 있는데, 어쨌든 간에 이 사건도 우리 현 변호사 보시기에는 정리 수순으로 간다고 봐야 됩니까?
약간 그런 분위기죠.
또 일부 보도에 따르면
왜냐면.